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매거진 조다니엘입니다. 이번 주 우리 군은 어떤 이슈에 반응하고 어떤 이슈에 열광했을까요? 쏟아지는 뉴스 속에 진짜 국방뉴스에 밑줄을 그어봅니다. 뉴스를 보는 또 다른 시선, 국방매거진. 오늘 또 풍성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네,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오늘의 주제 바로 로봇입니다. 윤현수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윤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윤 기자님, 뭐 이렇게 나날이 뭐 군에서 로봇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뭐 가장 먼저 이렇게 로봇 기술 발전시키는 이유가 있습니까?
네, 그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전장에서 어, 위험한 일을 로봇이 대신하니까 인명피해가 없다는 건데요.
네.
또 해마다 군병력이 줄고 있습니다.
네.
로봇이 그 부족한 수를 채우니까 병력 손실에도 큰 도움을 주는 게 사실입니다.
네.
따라서 이런 이유들로 군에서는 점차 로봇 병력들을 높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뭐 그럼 이렇게 유용한 로봇들도 뭐 초기 발전 단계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로봇 기술이 처음으로 도입된 건 언제입니까?
네, 그 우리나라의 첫 군사용 로봇은 이천오 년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야지 자율주행 실험 로봇인 엑스에이브이입니다.
네.
전기 차량을 개조해서 원격 주행, 지피에스 기반의 자율주행을 했었는데요.
네.
그리고 지금은 이 로봇 기술들을 무기체계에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네, 뭐 전쟁의 양상이 변하면서 로봇과 컴퓨터가 앞으로도 뭐 전장을 지배하는 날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육해공을 누비는 우리 로봇 병사 베스트 쓰리를 준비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땅과 바다와 하늘을 누비는 로봇 전력, 이런 것도 있나 싶을 정도로 신기한 게 많은데요.
네.
먼저 제가 처음으로 꼽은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네, 윤 기자, 뭐 육지를 대표하는 군 병력 로봇, 뭐 폭발물 탐지 제거 로봇인데 이걸 특별히 꼽은 이유가 있습니까?
네, 보시는 화면처럼 이건 지뢰지대와 대테러 위험 지역에서 매설된 폭발물과 지뢰 등을 스스로 탐지하고 제거하는 폭발물 탐지 제거 로봇입니다.
네.
지난해부터 이 년 동안 개발 연구를 수행해 왔고요. 올해부터 개발에 착수를 했습니다.
네.
그동안 해외 수입 로봇에만 의지했던 것에 비하면 정말 큰 발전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뭐 이게 뭐 구체적으로 얼마나 탐지를 잘 하는 거죠?
네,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난 기능들이 많은데요. 아, 일단 야지에서 장애물을 스스로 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네.
위험 지역 밖에서 병사가 원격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네.
특히 팔이 삼백육십 도 자유자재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아, 보시는 저 팔이 쭉 아, 길어지면 건물 천장 위에 설치된 폭발물까지 아, 제거가 가능합니다.
네, 뭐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뭐 엑스레이나 쓰리디 스캐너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건 어떤 기능입니까?
네, 그 보시는 것처럼 금속뿐만 아니라 비금속 폭발물도 탐지할 수 있도록 엑스레이 투시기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뢰를 찾으면 삼 차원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서 운용자가 위치를 찾기 쉽게 도와줍니다.
네, 그러면 이 로봇이 폭발물을 발견했다. 뭐 이제 이러면은 어떻게 제거가 되죠?
네, 그 일단 로봇에 장착된 케이블 절단기로 어, 전선을 제거를 하고요. 강력한 수압의 물을 에, 발사하는 물포총이나 그리고 산탄총을 이용해서 탄환이 흩어지도록 해서 폭발물 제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뭐 앞서 키워드에서도 봤는데 뭐 근력 로봇 이것도 있어요. 이게 어떤 거죠?
네, 그 보시는 것처럼 이건 그 병사들이 직접 몸에 착용하는 로봇인데요.
네.
아, 근력 증강 로봇은 미래 개인 병사를 위한 워리어 플랫폼의 뼈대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 예정이고요. 이 장비들을 입으면 험지 고속 기동이 가능한 병사 용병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네, 뭐 듣기만 해도 벌써부터 설레는 뭐 그런 로봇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뭐 바닷속 로봇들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이번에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해상 로봇의 기술, 제가 꼽은 키워드는 이겁니다.
네, 뭐 드론은 하늘 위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바닷속의 드론, 이게 어떤 거죠?
네, 그 보통 무인 비행체를 드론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나오는 이거죠. 드론이 수중에도 있습니다. 수중에서 탐색이나 탐지를 하는 건데요. 다시 말씀드려서 하늘 대신 바다로 들어가서 잠수정 역할을 하는 드론인 거죠.
네, 그럼 이게 뭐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네, 그 보시는 것처럼 수중 음파 탐지기를 통해서 바닷속 미확인 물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수중 탐사나 침몰선 조사 같은 것들을 하는데요. 최대 이백 미터까지 탐색이 가능합니다. 아, 사실 이 로봇이 주목을 받는 게 사람인 잠수가가 들어갈 수 있는 수심과 체류 시간이 한계가 있습니다. 이 로봇은 한계가 없지요. 아, 그래서 이런 점에서 굉장하게 유용합니다.
네. 네, 그럼 뭐 적의 에스엘비엠을 조기에 탐지하고 식별한다. 뭐 이런 거에도 좋은 거 맞죠?
네, 그렇습니다. 수중과 해상은 사실 육지만큼 적의 동향을 살피는데 시야가 확보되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은밀한 작전이나 위험지역 작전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해양 무인 체계가 정말 중요한데요.
네.
특히 수중 드론은 적의 에스엘비엠을 조기에 탐지하고 식별해서 신속히 초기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그런 이유 때문인지 뭐 전 세계에서도 지금 이, 이 로봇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죠.
네, 그 수중 드론들이 점점 대형화되는 겁니다. 미국은 이천십오 년에 대형급 수중 드론을 이미 개발을 하고 이미 해상 시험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네. 네.
정밀 항법과 명령 수행, 통신 등을 포함한 자율 성능, 그리고 센서를 포함해 성능을 업그레이드 했고요.
네.
러시아와 중국, 영국 등도 초대형급 수중 드론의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대형급 수중 드론은 미래 전장 환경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수중 드론 우리나라는 현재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네, 현재 그 대형급 수중 드론 분야의 핵심 기술들을 연구 중입니다. 핵심 기술이 확보된 후에는 전력화용 수중 드론의 체계 개발에 착수를 해서 실전 배치와 그리고 운용 등이 단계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늘 위 로봇 기술도 궁금한데 어떤 게 있죠?
네, 그 하늘에도 역시 깜짝 놀랄 기술들이 있죠. 아, 제가 꼽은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네, 뭐 얼마 전에 뉴스 앵커죠. 김주하 앵커를 꼭 닮은 에이아이가 나오기도 했고, 요, 뭐 요즘에는 책 읽어주는 에이아이나 뭐 에이아이 패션 디자이너 뭐 이제 이런 것들이 화제긴 한데 이제 에이아이가 전투기도 조종을 한다고요?
네, 아, 헐리우드 영화에 보면 무인기가 그 미래형 전투기로 묘사되는 장면이 많습니다.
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인공지능은 정보 접수와 처리, 아, 반응 속도 아, 모두 인간을 압도합니다. 이 모든 것이 결합한 무인 전투기는 인간이 조종하는 유인 전투기와는 아, 정말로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압도적인 전술이 가능합니다.
네, 뭐 듣기만 해도 뭐 무서울 정도인데 그럼 이 인공지능이 이끄는 무인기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건가요?
네, 인공지능이 스스로 이륙과 그리고 착륙, 비행을 제어하고 인간 통제관이 전송해준 임무를 수신해서 전투 임무를 수행을 하는 겁니다.
네.
아, 신체적인 한계의 제약을 받지 않으니까 아, 강력한 능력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네, 그렇다면 뭐 이게 뭐 무기긴 하지만 좀 더 잘못된 용도로 사용이 된다면 대량 살상 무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려가 많습니다. 아, 이런 논란으로 인해서 세계 각국은 무인 전투기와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을 분리해서 대단히 조심스럽게 관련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미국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연동해 운용하는 무인 전투기 엑스큐 오십팔 에이 발키리를 그리고 러시아는 수호이 오십칠 전투기와 연동해 운용하는 오호트니크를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또 지금 나오는 말이 이스라엘 군 있잖아요. 이 무인 정찰기로 상당히 효과를 많이 본 나라예요.
네, 그렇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스라엘군이 정식으로 도입한 무인 정찰기로 상당한 효과를 보면서 다른 나라들의 군대들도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이스라엘군은 전파를 뿜어내는 적의 레이더에 자폭하는 하피라는 무인기도 개발을 했습니다.
네, 뭐 하지만 결국엔 이런 우려들을 보면 뭐 무인기는 당분간 유인기와 함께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요?
맞습니다. 에, 많은 전문가들은 국방 로봇이 단독 임무 수행보다 에, 군집을 이뤄서 작전을 수행하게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로봇 병사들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 통신 제약 사항을 극복할 수 있는 통신 기술, 그리고 군집 제어 기술들도 같이 발전시켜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제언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기술, 로봇 기술 이런 것도 있다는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귀엽고 듬직한 보통 군견과는 사뭇 다른 이미지죠? 정말 딱 각이 잡힌 군견 같네요. 로봇 군견에는 모바일 카메라와 센서, 녹음기 등이 장착돼 있는데 이를 통해 로봇 군견의 시각적, 청각적 정보를 모두 관제센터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안고 드러눕고 뛰고 이게 어떤 거죠?
네, 국방티비 인기 유튜브 채널이죠. 뉴스바바를 통해 소개가 됐습니다.
네.
미 공군기지에 네 발 달린 개처럼 움직이는 로봇 군견이 최근 공개가 됐습니다. 뛰어난 시각과 청각을 갖춘 반면 후각 기능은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네, 그런데 이 로봇 군견 반자율 형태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반자율 로봇이라는 거는 스스로 판단도 하지만 사람의 명령도 받는다는 건데요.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보고 듣는 정보가 바로 통제관에게 전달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군견 어떤 임무를 수행을 하죠?
네, 군견은 사람이나 차량이 접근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지역을 순찰을 합니다. 장병들의 안전을 확보하고 장병들에게는 더 다른 중요한 지역 방어에 몰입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
네.
일단 공개된 영상에서는 수송기에 내려서 적의 위협이 없는지 판단하는 모습이 사뭇 진지했습니다.
네, 뭐 로봇 군견까지 뭐 군에 발전하는 로봇 기술 앞으로도 많은 기대 걸어보겠습니다. 네, 윤 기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수도권의 거리두기 단계를 이 단계로 상향하고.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백 명대를 유지하다가 십일월 십칠일이죠. 무려 삼백 명대가 되면서 이제는 하루 확진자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도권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이 됐는데요. 우리 군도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죠. 그래서 코로나십구 대응과 예방법, 잘못 알려주면 큰일 날 수 있는 가짜뉴스 팩트체크까지 지금부터 빠짐없이 전해드립니다. 일단 바이러스를 잘 피하려면 잘 알아야겠죠. 그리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안 가고 가도 되는 곳에선 주의하고 비상 상황에 맞게 대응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완벽 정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집에 머물고 모임과 약속 등은 모두 취소하란 겁니다. 퇴근 후엔 바로 집에 가란 이야기죠. 거리두기 이 단계의 큰 특징 중 하나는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 외부 활동을 최소화하란 말입니다. 커피숍 못 앉고 포장만 되고요. 실내 체육시설 등 헬스장, 뭐 야간이 없습니다. 밤 아홉 시 이후에는 문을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클럽 등 유흥시설 다섯 종은 아예 영업 금지고요. 결혼식과 장례식도 백 인 미만으로 해야 하는데요. 영화관과 공연장에서는 좌석을 한 칸 띄어 앉아야 합니다. 학원도 팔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인원을 제한합니다. 지금 우리 군은 이 점 오 단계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 단계가 되면 취약계층인 아동과 노약자에 대한 보호가 더 강화됩니다. 학교나 학원은 비대면 수업을 하고요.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재택근무를 권장합니다. 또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면회도 금지됩니다. 그래서 거리두기 단계를 알았다면 이제 백 번을 강조해도 모자란 예방법, 올 초부터 지겹도록 들었지만 바이러스는 진짜 뭐 방심할 때 무조건 걸린다고 봐야죠. 그래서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밖에 외출을 했다 뭐 이러면 흐르는 물에 비누로 손을 꼼꼼하게 씻는 건 기본이에요. 삼십 초 이상 해야 하는데 꼭 외출 후가 아니더라도 수시로 씻어주는 게 좋은 건 모두 아시겠죠? 손가락 사이와 손톱 밑 노폐물을 뺀다는 느낌으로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 일단 외출을 자제하는 것도 좋지만 외출을 하면 일단 내 몸에서 어딜 먼저 보호해야 하는가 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옷으로 둘러싸지 않는 바로 얼굴입니다. 특히 눈, 코, 입을 만지면 안 되는데요. 피부 막이 없어서 바이러스가 바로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또 이거 요즘 사람 많은 곳에서 함부로 했다간 주위에 뭐 따가운 눈총에 등골이 서늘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좀 나와도 한번 참아보고요. 불가피하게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완전하게 가린 후에 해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단계 조치로 커피숍들도 머물 수가 없죠. 일단은 사람 많은 곳은 방문을 뭐 자제해야 하는 게 가장 최선이겠죠. 사람이 많은 곳에 접촉이 많기 때문에 노래방과 같은 밀폐된 공간은 환기가 어려워서 특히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좀 부르고 싶어도 참아주세요. 코로나 확진자들이 많다면 이곳 안전도 예외는 없죠. 의료기관 방문 시 꼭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합니다. 만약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하지 마시고 관할 보건소 일삼삼구 콜센터, 지역번호 백이십 콜센터를 통해 상담을 한 후 안내에 따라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우리 군의 대응은 어떻게 바뀌었냐? 이게 또 중요하겠죠. 일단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이 주간 휴가와 외출이 통제됩니다. 물론 야외 교육 훈련도 최소화되고요. 신병교육은 이 주간 실내 교육 후 야외 훈련으로 됩니다. 격리 시설도 중요할 텐데요. 일 인 격리 시설은 학군교를, 대량 확진자가 발생하면 야전 신축 독신 숙소나 회관을 이용하게 됩니다. 육군은 역학조사관 백 명을 또 양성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의무사령부에서 말이죠. 일단 휴가 통제 효과를 삼에서 사 주 후나 나타날 수 있다. 뭐 이렇게 본다는 건데요. 추가 대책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또 민간 검사 기관까지 활용해서 입영 장정들의 코로나 검사는 이 회 이상 시행하고 또 침상형 생활관, 이게 또 바이러스 전파력이 어마어마한데요. 특별히 마스크 착용을 당부한다는 거죠. 그리고 국군 춘천병원과 대구병원은 언제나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코로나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 살펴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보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면 폐가 굳는 현상으로 인해서 영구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한다? 뭐 이런 루머들이 있습니다. 다수의 전문가에 따르면 이 뉴스는 근거 없다. 네, 후유증에 대한 우려와 연구가 진행 중에 있지만 영구장애라는 건 아직까진 낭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뭐 이탈리아 등에서 많은 사망자가 나왔을 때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나온 얘기인데요. 유럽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나라보다 감염력이 뭐 네 배가 높다, 뭐 더 높다, 뭐 우리는 아무리 잘 피해도 유럽발 감염이 들어오면 막을 수 없다, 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전문가들은 이것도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바이러스가 변이될 가능성은 있지만 유행 속도나 치명률에는 큰 영향을 줄 건 아니라는 건데요. 설령 바이러스가 변이되더라도 무조건 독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천삼 년 사스의 경우 전파가 어려운 쪽으로 변이가 된 탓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소멸을 했습니다. 하지만 변이 가능성이 언제든 존재하긴 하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변이 바이러스 재감염 사례가 나오긴 했죠. 하지만 유럽 바이러스가 더 강하다, 뭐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또 지난 삼월 중국발 바이러스가 크게 위험할 때 나온 얘기죠. 하지만 이것도 전문가들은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는데요. 코로나는 아시다시피 바이러스가 들어있는 침방울이 호흡기를 통해 들어갈 때 감염이 이루어지는 병이죠. 특히 올해 이월에서 삼월 중국에서 온 택배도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발송 단계에서 오염이 됐다고 하더라도 뭐 팔 단계에서 구 단계까지나 걸리는 해외 배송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생존하기에는 힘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아니다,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상 안전을 지키는 코로나 가짜뉴스까지 짚어봤습니다. 국방매거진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군이 거리두기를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하면서 코로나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개개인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될 것 같습니다. 국방매거진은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